중국 축구는 고스트. 안녕하세요, 고스트입니다. 올해 이후로 지금껏 중국의 여러 선수들이 특급 유망주 마냥 등장했으나 매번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지면서 골치가 아파왔던 중국입니다. 그런데 찐으로 중국 축구를 책임질 차세대 공격수들이 또 한 번 뜨고 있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슈퍼리그는 한창 잘나갈 때 이름값 있는 외국인 선수들을 마구잡이로 영입하다 보니 자국의 유망한 공격 자원들이 뛸 기회를 가지기가 정말 쉽지 않았는데요. 이런 이유로 어린 나이 선수들의 실전 경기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중국 대표팀에서도 과감하게 차출하기 어려운 분위기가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중국 대표팀의 스쿼드 같은 경우에는 세대 교체가 전혀 안 되다 보니 스쿼드의 평균 연령이 상당히 높았습니다. 심지어 공격력 강화를 위해 투입된 브라질 출신 귀화 선수들마저 나이가 적지 않아 굉장히 깝깝했던 중국 축구 팬들이었죠. 그런데 중국 일 부 리그와 이 부 리그에서 각각 돌풍을 일으키며 떠오른 유망주들이 있습니다. 먼저 충칭 통량에서 뛰고 있는 샹위왕부터 살펴보자면 프로 데뷔하자마자 주장 완장을 차며 충칭이 샹위왕에게 얼마나 기대하고 있는지를 드러냈는데요. 지난 시즌 득점 랭킹 사 위에 해당하는 열다섯 골을 넣으면서 이 부 리그로 승격한 첫 시즌임에도 불구하고 리그에서 바로 오 위를 차지해 상위권으로 시즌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활약으로 벌써부터 해외 진출 얘기가 나오기도 했으나 소속팀과의 의리를 지키면서 재계약했고 이번 시즌에는 완전 이 부 리그를 씹어먹고 있네요. 리그 여덟 경기에서 경기당 한 골씩 넣어 득점 랭킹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샹위왕인지라 중국 대표팀에서 뽑아야 하는 거 아닌가라는 말이 슬슬 나오고 있는데요. 이 선수가 일 부 리그에서도 동일한 활약을 할지 궁금하긴 하네요. 그리고 중국을 난리나게 만든 또 하나의 중국 축구 찐 유망주 왕위동도 있습니다. 이 선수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예전에 몇 번 다룬 적이 있을 정도로 중국 내에서는 포텐이 충만한 선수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중국 연령별 대표팀에서 이미 유명했으며 샹위왕과 마찬가지로 이십삼 시즌 프로 무대에 데뷔했지만 샹위왕과는 다르게 벤치에 앉아있는 시간이 상당히 많을 정도로 출전 기회를 부여받지 못했었죠. 그리고 출전하더라도 출전 시간이 들쭉날쭉해서 폼을 유지하기도 어려웠을 텐데요. 이로 인해 지난 시즌까지 리그에서 단 한 골도 기록하지 못했기 때문에 중국 축구 팬들이 매우 실망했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근데 이번 시즌 저장에프씨의 핵심 공격수로 거듭나면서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까볼까?
이번 시즌 열한 경기 동안 여덟 골을 넣어 득점 랭킹 공동 일 위에 올라 중국을 흥분의 도가니에 빠뜨리고 있네요. 우레이 이후로 일 부 리그에서 중국 선수가 득점 랭킹 일 위를 달리고 있는 건 정말 오래간만에 보는 것 같은데요. 이에 중국 언론에서도 왕위동에게 하루빨리 해외로 진출해야 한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만 아직 시기상조라는 반응도 상당한 듯합니다. 과연 이 두 선수가 진정한 우레이의 후계자가 될 수 있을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지금까지 현재 중국이 난리난 이유에 대해 한번 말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